사도신경하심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어머니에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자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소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 찬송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는 받아 살면서 그 거룩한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의 무성도 변하여 주님의 그 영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한 나도 이루리.
하나님 말씀 잠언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봅니다. 잠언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있는 말씀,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선인은 여호와께 은총을 받으려니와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으리라. 사람이 악으로서 굳게 서지 못하거니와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느니라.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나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아비의 뼈가 썩음 같게 하느니라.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여도 악인의 도모는 속임이니라. 악인의 말은 그 사람을 엿보아 피 흘리자 하는 것이 아니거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악인의 말은 사, 칭찬을 받 경미 굽은 자는 멸시를 받으려니라. 비천한 여김을 받을지라도 종을 부리는 자는 스스로 높은 체하고 또 자들보다 나으니라. 의인은 자기의 가축의 생명을 돌보나 악인의 긍휼은 잔인이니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거니와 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는 지혜가 없느니라. 악인은 불의의 이익을 탐하나 의인은 그 불의로 말미암아 결실하느니라. 악인은 입술의 허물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려도 의인은 환난에서 벗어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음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아멘. 오늘 의인의 자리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 나누려고 합니다. 이 지혜를 따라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지혜를 따르지 않는 삶은 바로 악인의 삶이기 때문에 날마다 지혜로 따라야 되고 그 지혜가 무엇인지를 알고 거기에 순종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잘 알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은 사람들 앞에서의 겸손으로도 이어지게 됩니다. 이게 바로 지혜로운 자의 모습이고 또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날마다 구할 수 있는 귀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지혜가 우리들의 삶을 늘 기억하고 또 그 안에 사는 것이 어찌 보면 지혜를 무시하는 일들이 종종 우리들의 삶 속에서 보입니다. 그것은 어떻게 보면 속임과 폭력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고통을 안기는 결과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이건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악인의 길, 흔히 말하는 이단들의 삶을 이렇게 보게 되면 그 삶은 좀 피폐해져 가고 또 속임이 생기게 되고 또 거기서 나오려고 하면 또 폭력을 행사하게 되고 또 그것에 빠지게 되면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고통을 주는 그런 결과로 이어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사람들이 이 의인의 자리보다는 악인의 자리를 더 선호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 순간의 달콤함 때문에 그래요. 누군가가 자기를 세워주게 되고 누군가가 자기를 인정해주는 그 순간이 어떻게 보면 지혜로운 방법이 아닐지라도 우리는 거기에 넘어가게 되고 또 거기에서 참 기쁨을 누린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의인은 바른 일을 생각하고 악인은 늘 남을 속일 궁리만 합니다. 그것이 지혜가 있고 없고의 차이라는 거예요. 왜 우리가 지혜로운 자, 의인의 자리에 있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는 행동이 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마음과 생각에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내가 내뱉는 말 한마디, 내가 행하는 그 발걸음 하나가 다 우리들의 생각과 또 우리들의 마음의 뿌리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어떻게 보면 탐스러운 열매를 가지기 위해서는 그 안부터 썩어져 갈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지혜로운 자는 어찌 보면 하나님 앞에 살기 때문에 그 의인으로서의 삶을 살도록 마음과 생각을 늘 지키며 살아가게 된다. 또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무엇을 나타내게 되냐? 정말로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모양으로 살 수가 있는지를 보게 되고 또 그 모습이 나와 관계된 사람들에게 그대로 보여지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끊임없이 변화해야 된다. 끊임없이 우리들의 삶 속에서 예배하는 삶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내가 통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 앞에 내가 마음과 생각의 뿌리가 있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해서 흔들릴 수밖에 없게 된다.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어찌 보면 우리들의 삶을 지켜주는 일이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들의 마음이 결코 흔들림이 없는 강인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가 어떻게 보면 아 그런 고민할 필요가 왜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 굳이 내가 그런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인간은 모두 다 <coughs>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 연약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흔들린다는 거예요. 흔들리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그 뿌리가 어디에 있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늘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그 삶 속에 우리들의 마음을 채워져 가야 되는 것, 그 이유가 분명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흔들리지 않은 사람들은 없어요. 정말 수없이 흔들리고 넘어지고 다시금 어, 일어서고 또다시 넘어지는 일들을 반복적으로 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게 일어설 수 있게 됐을 때, 아니면 내가 쓰러졌을 때 내 마음과 생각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가 다시금 생각해 볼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의 중심에 늘 하나님에게 속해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 그 삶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 우리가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어야 된다. 선한 영향력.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왜 성공한 사람들이 쓴 책을 읽고 그 사람들처럼 살려고 노력할까요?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일단 그들이 잘 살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나도 그런 영향을 받고 이렇게 살려고 노력한다. 우리 그리스도인, 의인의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께로 받은 그 사랑을 이제는 나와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그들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삶이 되어야 돼요. 영향력을 끼친다는 것은 어떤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 끼치는 것이 아니에요. 높은 자리에 서서 그 영역이 나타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이 선한 영향력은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살 것이냐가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길을 가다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길을 가다가 떨어진 쓰레기를 보고 어린 아이가 그 쓰레기를 주워서 치우게 되면 우린 그 아이를 칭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까요? 내가 먼저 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미안함을 가지게 됩니다. 이 어린이가 우리 그 아이가 우리에게 주시는 영향력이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가 그 영향력이라는 것은 어떤 특별한 일, 특출한 일을 해서 아니면 다른 사람들을 완전히 감동시키는 일을 해서 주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의인의 자리에서 하나님께로 받은 그 사랑을 가지고 내가 이웃을 섬기고 그 삶을 살아가게 되면 <coughs> 그것을 경험한 이들이 같은 마음을 품게 되고 그 마음이 편하게 퍼져나가게 된다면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늘 의인의 자리에 있다 하고 하지만 우리는 감정에 휩쓸릴 때도 있고 때로는 세상의 풍토에 휩쓸릴 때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위에를 흔들려도 뿌리는 흔들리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근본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안에서 하늘의 신령한 뜻을 구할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일 절 말씀 보게 되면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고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다라고 의인과 악인을 분명하게 분별하고 있다는 거예요. 훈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다. 어떻게 보면 이 세상 속에서 나만 내가 생각하는 것이 다 맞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짐승과 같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마음의 생각을 그 말씀 속에 담가놓고 그 삶을 살아가기라고 결단하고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 그것이 바로 의인의 삶이고 지혜 있는 자의 삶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구별될 것은 무엇이냐? 악한 생각 때문에. 내가 세상에서 일확천금을 얻고, 세상에서 내가 누군가에게 칭송을 받고, 세상에서 내가 스스로 높아지는 그 자리, 아니면 내 감정을 제어하지 못해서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고 분노를 내고 슬픔과 억울함을 내고, 그런 삶은 악인의 삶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만하고 악한 생각을 버리고 이제는 하나님 말씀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는 귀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통해서 늘 의인의 자리에서 정말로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 말씀 안에 내 마음과 생각을 둠을 통해 항상 하나님 앞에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귀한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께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도우신 일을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갈망하며 그 길 가운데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복된 삶의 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지혜로운 의인이 되어서 정말로 항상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 정말 주의 나라를 위해 힘써 일할 수 있는 저 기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지혜롭게 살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 앞에 우리 늘 함께 나아감을 통하여 하늘의 기쁨을 누리며 정말 이 땅에서 온전히 주의 이름을 드러낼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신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지혜로운 의인이 되는 삶이 될 수 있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주의 은총 속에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다 같이 기도합니다.